20일 제주도를 시작으로 올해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경남 지역은 23일부터 장마 영향권에 들 것이라는 예보가 나왔는데요. 올해 장마와 관련해 이야기 나누겠습니다.
부산 지방기상청 유재은 예보관 전화 연결돼 있습니다. 예보관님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부산지방기상청 예보과 유재은입니다.
네, 지난 20일 제주도를 시작으로 올해 장마가 시작됐습니다. 먼저 현재 경남 상황 한번 짚어주시죠.
경남지방은 22일까지 내륙을 중심으로 33도 이상의 낮 최고 기온을 기록하는 등 무더운 날씨를 보였는데요. 정체전선상에서 발달한 저기압 영향에 들어서 23일 오전부터 장맛비가 시작하면서 남부지방도 장마철에 접어들었습니다.
네.
네, 그렇다면 본격적인 장마가 이제 시작됐다고 볼 수 있는데 이번 주 예상 강수량은 어떻게 전망하십니까?
이번 비는 특히 경남 서부 내륙 지역을 중심으로 강하고 많은 비가 예상됩니다. 24일까지 예상 강수량은 경남 서부 내륙 50에서 100mm, 그 밖에 경남 지역은 30에서 70mm입니다.
예.
이후에는 당분간 소강 상태에 들면서 햇볕도 강해 낮 동안 무더운 날씨가 되겠고 내륙에는 소나기 내리는 곳이 있겠습니다.
네, 장마가 시작되면 습한 날씨가 이어지고 또 사고 위험도 높아지는데요. 도민들이 각별히 주의해야 할 부분이 있다면요.
장마철에는 많은 비가 내리면서 강과 하천의 범람으로 주변 지역에 침수가 발생할 수 있고 잦은 비로 인해 지반이 약해지면 산사태나 농경지 파손 등의 피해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사전에 배수시설 등 시설물 점검에 유의하시고 또한 비가 내릴 때는 위험 지역에 접근을 피하시고 안전사고에 각별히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예, 끝으로 경남 도민분들께 당부하고 싶은 말씀 해주시죠.
장마철에는 비가 내리는 날이 많고 또 짧은 시간에 매우 많은 비가 내리는 집중호우 가능성도 높습니다.
예.
정체전선의 위치에 따라서 강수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항상 최신의 기상정보를 확인하시고 안전한 여름 보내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부산지방기상청 유재은 예보관이었습니다.